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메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시장의 긍정적 영향 때문에 최근에 급등하다가 덴쿤 끝나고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렇게까지 힘이 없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개별의 호재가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빠지고 나서 개별의 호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 방어력 어떻게 될까요? 강해지고 잘만 이용하면 반등도 쉬워지겠죠. 자, 현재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 뭐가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 큰 조정이 나왔음에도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이 사월에 남겨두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강한 모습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든 수익을 봐야 되는데 여기까지 와서 못 본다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왔던 종목이 뭐냐? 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더그래프 오백사십 원에 육백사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더그래프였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십팔 일에 에이아이의 대장인 엔비디아가 개발자 컨퍼런스를 연다고, 주식코인 다 여기에 집중하고 있다고. 그런데 더그래프는 뭐다? 업비트 내에서도 에이아이 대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말만 하고 있었던 게 아니고요. 꾸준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다가 차트를 딱 보니까 뭐가 나오게 되었다? 계속해서 하락이 이렇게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거래량이 붙기 시작을 하네? 누군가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한다라는 게 딱 확인되게 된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반등의 기미 일 순위 시그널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이후 반등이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목표로 했던 육백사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이후에는 현재까지도 꾸준한 상승이 나오면서 육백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은 너무나도 쉬웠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했겠죠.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었을 텐데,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구백오십 원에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스페이스 아이디 어땠다? 시장의 하락에도 얘는 멈추지 않고 계속 올라가면서 그대로 이천육백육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최소 이 정도의 수익률은 나오게 된 것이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추가적으로 가능했을 것이고요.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힘든 시장이지만 기회가 있는 이 부분에서 돈을 못 벌었다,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것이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내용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폴리매쉬 같은 경우에는 에스티오의 대장 종목 중에 하나죠. 근데 이 에스티오에 대해서 전 세계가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데 당장 한국만 하더라도 어떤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정부에서 지원은 물론이고 민간 기업들에서 꾸준하게 이 관련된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 지금만 보더라도 신한투자증권과 에스케이증권이 협력을 해가지고 토큰 증권 활성화 프로젝트 펄스를 출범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둘만 그러냐? 아니요. 제도권 은행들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관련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서 개발하는 모습들, 투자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에 더해가지고 폴리매쉬는 이 중에서도 일 금융권들과 계속해서 손을 잡고 개발을 하는 주요 파트너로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어가지고 수혜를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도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국 쪽에서 확실하게 무언가가 나오다 보니까 폴리매쉬에서도 이번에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뭐? 기관 대상의 허가형 블록체인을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다. 그러면 어? 야, 이렇게 기관의 움직임에 발맞춰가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면은 시너지가 날 가능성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나타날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단순하게 미래의 기대감이 아니라 현재 매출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언가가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뭘까요? 가격 방어를 위한 호재가 쌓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매도할 이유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비트코인 뭐 일억 찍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게 되었다 보니까는 관련 시장 자체의 속도가 빨라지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요. 예상했던 것보다도 준비했던 것들의 매출이 보다 더 빠르게 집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더 좋으면 좋을수록 이 올라가는 파동이 더욱더 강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때마침 사월 달에는 뭐가 진행될 예정이다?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진행될 예정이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런 것들 하나만 보더라도 괜찮은데 모든 것이 괜찮기 때문에 매도를 고민했다면 잠깐 멈추시고 사월까지 끌고 간다면 과거에 올라갔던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여기에서 겪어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가 괜찮은 거죠. 그럼 지금 물려가지고 손실 많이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것만 잘 보신다면 손실 최소화 가능하실 거고, 오히려 물타기까지 진행을 한다면 수익 극대화도 되겠죠. 만약에 사월이 지나서 오월이었다면은 이렇게 쉽게 얘기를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사월에는 덴쿤보다 훨씬 큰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있잖아요. 이것까지는 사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공부해놓고 놓치는 것만큼 아쉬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꼭 이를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문제가 있다면 혼자 하기 어색하다, 듣는 거랑 직접 하는 건 다르다, 이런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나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폴리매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뭐니 뭐니 하더라도 호재는 계속 깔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와야지 급등이 나오게 될 거 아니에요. 요 매집 패턴 보는 거, 이거 보시고 물타기 하실 분들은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반등을 위해서 봐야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이거는 음봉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는 이러한 시그널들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디테일하게 몇몇 패턴들 적어놨고요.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매도 타점 잡는 요거까지, 이거는 과거 여기를 참고해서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매를 구성하시는 데 있어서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 지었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열심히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반등, 이 역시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왜 그러냐면 사월 달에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있기 때문인데 저는 끌고 가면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혼자 하기 힘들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걸 놓치면 나중에 너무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요. 더그래프 오백사십 원에 육백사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더그래프였냐?
제가 주장창 영상들에서 말씀드렸죠. 십팔 일에 에이아이의 대장인 엔비디아가 개발자 컨퍼런스 지티씨를 여니까 여기에 테마로 엮여있는 종목을 봐야 된다. 그 중에서도 더그래프는 뭐였다? 업비트의 유일한 에이아이 테마 대장 종목이었다. 그래서 저는 꾸준하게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차트를 보니까 어떠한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꾸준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누군가가 본격적으로 사모으기 시작했다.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기 시작한다는 건 반등의 일 순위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걸 보자마자 이 구간에서 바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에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쭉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육백사 원 돌파를 하며 현재는 육백오십 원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이 퍼센트 달성은 완료가 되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더그래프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구백오십 원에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스페이스 아이디 어떻죠? 최근에 시장 조정에도 얘는 그냥 나 홀로 계속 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이천이백사십 원을 돌파하며 최근에 이천육백칠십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최소로 달성이 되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죠. 그러면 이 힘든 시장, 이 어지러운 시장에서 이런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게 된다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실 수 있게 될 텐데, 그럼 저도 이 말뿐이 아니라 이거 어떻게 해야지 받아볼 수 있는지 안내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내용 확인하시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이 나와 좀 잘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한번 저와 같이 한번 추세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